8번은 무슨 얘기다?
한 줄로 요약하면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생생하고 자세한 이야기.
오케이. 내용 요약 1번.
1번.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의 300만 명의 굶주리는 아이들에 대한 기사는 우리의 행동을 이끌어내지 못한다.
자, 무슨 얘기냐면 사하라 사막 이남의 남쪽에 아프리카에 300만 명의 아이들이 굶주리고 있습니다. 이런 기사 해봐야 크게 무슨 감동을 주거나 생각 안 한다 이거야. 근데 2번.
2번. 그러나 얼굴과 이름, 인생의 이야기가 담긴 한 아이와 그의 가족에 대한 기사는 많은 공감과 연민을 이끌어내어 더 많은 자원봉사와 기부를 불러일으킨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세요? 어떤 한 아이, 한 가정의 스토리를 자세하게 이야기하면 그게 상상력을 오히려 더 생생하게 재현시킨다는 거예요. 3번.
3번. 즉, 사실적인 이야기보다 생생하고 자세한 이야기가 자비로운 행동으로 이끄는 감정을 불러일으킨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죠? 자, 1번에 famine, 기근입니다.
네.
That is starving 3 million children. 300만 명의 아이들을 굶어 죽게 하고 있는 어떤 기근. That 이후에 주어 안 나왔으니까 관계대명사 주격이고요. 2번에 TV documentary 그랬는데 어떤 한 아이와 그의 가족의 삶을 탐색하는 그런 TV 다큐멘터리, 이런 것들이 더 생생한 상상력을 자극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2번 심리학자인 폴 슬로빅은 that 이하를 제시합니다. 슬로빅과 그의 그 collaborators, 공동 연구자들, 협조자들은 that 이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 연결사 that, 단골이라는 뜻이죠. It that 강조 구문, it be동사 뒤에 명사, 대명사, 부사, 부사구, 부사절 나오면 그건 강조 구문입니다. 자, 거기 that 이후에 주어가 안 나왔다고 해서 이걸 관계대명사라고 하면 안 된다. 우리가 행동을 하도록 강제력을 불어넣는 것은 바로 우리의 공감과 동정심, 다시 말하면 우리의 감정들입니다. 감정선을 잘 건드리려면 팩트를 이야기하는 것보다 구체적인 스토리를 얘기하는 것이 좋다. 그런 얘기겠죠.
자, 들어가 봅시다. We read an article in the newspaper. 우리가 신문에서 기사를 읽어요. 뭐에 대한? 기근에 대한. 어떤 기근? That 이하. Starving 3 million children in sub-Sahara Africa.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에 있는 굶어 죽고 있는 300만 명의 아이들에 대한 어떤 기근에 관한 신문 기사를 읽습니다. We shake our heads and turn the page. 우리는 그냥 머리를 한번 흔들고 그러면서 페이지를 넘깁니다. Then 그러다가 우리가 see a documentary, TV documentary, TV 다큐멘터리를 보는데 어떤 다큐멘터리냐? Explores, 탐험하는 거죠. 삶을 한 이런 굶주리고 있는 아이와 그의 가족의 삶을 탐험하는 그런 다큐멘터리를 봅니다. Our check is in the mail. 그러면 우리의 수표가 우편으로 발송이 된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자비로운 행동을 옮기게 된다 이거지. Why is that a matter of fact account of the suffering of many stimulate little 그랬어요. 왜? That 이하는 왜일까요? 그런 뜻입니다. It는 가주어고 that 이하가 진짜 주어예요. Matter of fact는 사실적인 설명. 뭐에 대한? 고통에 대한. 누구의? 많은 사람이 고통에 대한 사실적인 설명은 stimulate little, 자극을 거의 주지 못하고 a little에서 a가 빠지면 부정어라 그랬어요. 한편 a vivid account, 생생한 설명 of the suffering of one, 한 사람의 고통에 대한 생생한 설명은 즉각적으로 gets us to do something, 무언가를 하도록 만드는 것일까요? 여기 get은 사역동사입니다. 사역동사인데 뒤에 to가 나오는 사역동사지. 그래서 get A to B는 A로 하여금 B 하게 하다, 하게 하다. 근데 약간 시간이 걸리긴 한다 이거죠. 심리학자인 폴 슬로빅은 that 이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We are driven in situations like this. 바로 이와 같은 상황에 우리가 반응을 한다. 뭐에 의해서? 고통에 대한 우리의 감정적 반응으로서 이렇게 그 상황들에 대해서 움직이게 된다 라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감정이 우리를 움직인다 그러니.
An explicitly identified single individual. 명백하게 identified, 구별이 된 한 개인, 그것도 얼굴과 이름을 가지고 있고 인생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 그런 개인이 elicit, 도출해냅니다. 이끌어냅니다. Far more, 훨씬 더 많은 공감과 연민을 이끌어냅니다. 뭐보다? A number, no matter how big the number, 숫자보다는. 아무리 그 숫자가 크다 할지라도 300만 명? 어우, 엄청나. 근데 공감은 잘 못하는 거죠. 얼굴이 드러나고 이름이 드러나고 가족의 고통스러운 삶의 생생한 설명. 이것이 바로 더 많은 공감과 연민을 elicit, 이끌어낸다, 도출해낸다 그런 얘기. 그리고 강조구문이라 해서 이제 that 이하는 우리로 하여금 행동을 하기에 compel, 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은 우리의 공감과 연민, 즉 우리의 감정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거죠. 많은 연구에서 슬로빅과 그의 공동 연구자들이 that 이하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들이 연구한 결과는 뭐냐면 사람들이 더 be willing to는 기꺼이 뭐뭐 한다 그런 말인데 뭐가 나왔습니까? 사람들이 더욱 더 기꺼이 시간을 바치고 돈을 기부하고 예를 들어서 그들이 읽을 때, 뭐를 읽을 때 자세한 한 그 하나의 홍수의 희생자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읽을 때 그렇게 한다. 뭐보다 그들이 덜 생생한 수백, 수천의 집을 잃은 사람들. 근데 지금 생생하지 않아. 그런 걸 읽을 때보다는 하나의 한 홍수의 피해자에 대한 자세한 설명, 이걸 읽을 때 훨씬 더 많이 시간을 자원해서 봉사하고 돈을 기부한다는 거죠. 자, 내용을 요약한 걸 보면 생생하고 자세한 한 사람의 비참함에 대한 설명이 arouses, 불러일으킨다는 거지. 이번에 무엇을? 감정을. 어떤 감정? Lead A to B, A로 하여금 B 하게 하는 감정. 사람들로 하여금 자비로운 행동을 하도록 이끌어주는 감정을 불러일으킨다는 거야. 뭐보다? Matter of fact account, 사실적인 수많은 희생자들에 대한 사실 그대로의 설명보다는. 내용 이해됐지요?